자, 공이 이런 배치에 섰을 때 참 애매하단 말이야. 그럼 우리가 뱅크샷을 치면 칠 수도 있고, 근데 뱅크샷을 치면 도망가겠지 공이. 근데 이걸 또 빠질 수도 있어. 또 반호시를 치면 이렇게 해서 키스를 안 날 수 있지만 요것도 자신이 없어. 또 키스가 날 수 있어. 그리고 원쿠션을 친단 말이야. 원쿠션을 칠 때 우리가 요걸 얇게 치면 아 나올까 말까 불안해. 근데 슬로우 천천히 해서 내가 얇게 친다고 하면 회전이 다 빠져요. 그래서 짧게 나간다고. 한번 보여줄까? 얇게 회전을 놓고 쳐도 얇게 슬로우로 얇게 치면 공이 안 맞아. 안 맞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쳐야 되냐면 슬로우로 치는 대신에 내 큐가 이렇게 쑥 놓아주는 게 아니라 여기서 툭 끊으면서 회전량을 극대화시켜줘야 되는 거야. 그러면서 여기다 갖다 놓는다는 생각만 하는 거야. 봐. 회전을 그러면 3시에서 3시 반 맥심 먹는 데에서 얇은 두께에서 툭 쳐서 여기다 갖다 놔야 회전이 산단 말이야. 그 짧은 숏으로 해서 툭 갖다 놓은 거야. 하나, 둘, 숏으로 해서 이 각이 나온다는 거지. 지금처럼.